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제가 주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삼백팔십일 페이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고난을 일부러 선택하는 분이 있을까요? 혹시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 고난을 내가 택한다면 행복한 삶, 삶보다 고난의 길을 내가 택하겠다 하는 분이 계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주님 가신 길을 잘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도 고난을 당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고난은 피했으면 좋겠고 고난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고난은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런데 우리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우리가 일부러 고난을 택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고난을 즐겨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공포에 대한 고난을 받으면서도 사람들은 그 공포를 체험하려고 합니다. 놀이기구를 무서워하면서도 그 놀이기구를 타면서 느껴지는 희열이나 또 어떤 스릴감을 느껴보려고 사람들은 일부러 놀이기구를 탑니다. 귀신을 무서워하면서도 돈을 내고 일부러 귀신의 집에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매운 것을 잘 먹지를 못해요. 그럼에도 매운 것이 생각이 나고 물을 마시면서 또 매운 것을 찾고 매운 것을 먹습니다. 땀을 흘려가며 또 먹습니다. 이 고난을 통해 오는 희열감을 누리기 위해서 몸부림을 부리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러한 고난 속에서 네가 원하는, 너가 만족하는 그 희열만 찾지 말고 그리스도인으로 받는 고난을 즐거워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받는 것을 즐거워하라. 다시 한번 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오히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고난받는 것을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무서운 걸 타고 뭐 무서운 집에 들어가 보고 매운 것을 먹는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어요. 놀이기구 타는 것도 매운 것을 먹는 것도 내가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고, 이것은 끝이 있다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내게 닥쳐오는 그 고통스러운 문제들이 우리는 너무나도 이게 더 고통스러운 것은 이 고통이 얼마나 더 커질지 모르기 때문에 고통스럽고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고난이 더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즐거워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은 고난 속에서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고난 가운데 즐거워하라. 그 이유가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것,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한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날 때에 우리도 그 자리에 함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고난 속에서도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인과응보라는 것을 잘 아시죠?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다. 세상의 사람들은요, 우리 믿는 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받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욥의 친구들도 그랬지요. 잘 살고 있던 욥이 하루아침에 자식들이 다 죽고 재산이 다 날아가고 병에 걸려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친구들이 와서 욥에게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의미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의미 없는 고난을 인내하는 것은 열매가 없겠지만 우리가 받는 모든 고난은요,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불같은 시험을 받더라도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그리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고난을 받지 않는 이가 있을까요? 돈이 많은 사람들, 부자들, 그 사람들 고난을 받지 않을까요? 건강한 사람들 고난을 받지 않을까요? 모두가 다 고난을 받습니다.
내가 건강하더라도 가까운 사람이 아파하면 나도 아프잖아요. 우리는 모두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 고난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너희가 고난을 받더라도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것으로 인해 고난을 받지 말고, 쓸데없는 일로 인해서 고난을 받지 말고 의미 있는 고난을 받으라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하여 고난을 받아라. 그것이 너희에게 축복이고 영광이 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모든 것이 형통한 것이, 내 생각대로 잘 되는 것이, 내게 어려움은 없는 것이, 이것이 축복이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요, 이 축복의 개념을 바꿔야 해요. 우리가 누리는 진정한 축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이 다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모든 것, 여러분, 형통한 것도 축복이고 우리가 어려움을 처, 어려움에 처하는 것도 축복입니다. 그렇다면 고난도 축복이고 질병도 축복이고 죽음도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을 여러분 기대하면서 우리는 즐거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즐거워할 수 있고 어떻게 인내할 수 있는가? 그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십구 절 말씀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저는 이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찾아보니까요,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고난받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자기 영혼을 맡겨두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지은 분이시니 우리 영혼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흔들리지 말고 옳은 일에 계속 힘쓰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할 수 있는 것, 즐거워할 수 있는 것, 기뻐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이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본문의 말씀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십일 절 말씀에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행하라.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는 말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처럼 말하며 우리는 이 어려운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인내하고 견디고 기뻐하고 기도하며 이 모든 것에 즐거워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최초의 순교자인 스데반 집사는 어떠했습니까? 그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그는 복음만 전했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 그 능력과 십자가의 보혈로 자신이 구원받았음에 그는 이 사랑을 전하고자 복음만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전했어요. 그럼에도 들은 자들이 어떠했습니까? 그에게 돌을 던졌습니다. 여러분, 스데반 집사는요, 자신의 신앙을 지켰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고난 속에서도 돌 던지는 자들을 위해 그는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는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그 믿음을 지키고 그는 순교했다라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요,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간들이 마지막 때다. 예수님 곧 오실 것이고, 아니면 내가 먼저 주님께 갈 수 있는 이 마지막 때에 어쩌면 더 많은 고난이 있을 겁니다. 더 많은 핍박이 있을 겁니다. 신앙을 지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 많은 핍박을 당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이러한 때에 성도는 말씀을 통해 믿음을 가지고 우리를 지으시고 보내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왜 시험에 불시험이라는 말이 들어갔을까? 저는 참 많이 고민해 봤어요. 시험이 너무나도 뜨겁기 때문에, 시험이 너무나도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불시험이라는 말이 들어갔을까? 이 불이라는 단어가 붙었을까? 근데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금이나 철이나 쇠는요, 반드시 불에 녹여야지만 됩니다. 우리도 녹이기 위해서, 나를 녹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시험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완전히 깨뜨리기 위해서, 그리고 계속해서 때려야지만 단련되어지는 것처럼 우리를 연단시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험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불시험을 받는 것에 대해 그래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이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시는구나, 연단시키시는구나, 여러분 기쁨으로 받아들이기 원합니다. 우리 선생님들과 이러한 이야기들을 나눴어요. 같이 삶을 나누고 같이 성경 공부할 때 내가 경험해보니 다른 사람이 이해가 됩니다.
예전에는 누군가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아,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게 다였는데 이제 내가 교통사고를 당해보니 그 사람들의 마음이 너무나도 느껴져서 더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당하는 모든 고난은요, 우리를 연단시키면서 또 다른 사람을 돌아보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바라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고난 없는 삶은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의미 없는 고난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할 길만, 피할 길만 찾지 말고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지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 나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 것인가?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하며 또 이것이 우리 안에 기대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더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나를 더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들을 주시는구나. 여러분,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요, 우리는 하던 것을 하면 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죠. 그냥 하던 것을 하면 됩니다. 하던 대로 예배하고, 하던 대로 말씀 보고, 하던 대로 기도하고, 하던 대로 사랑하며, 하던 대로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이 고난 뒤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넘치는 것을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고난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저와 우리 제일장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는 모든 고난, 이 불시험 가운데에도 아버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주님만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그 어두움 가운데서도 주님께서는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심을 하나님 우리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그리스도로 인해 받는 그 고난 속에서 우리는 즐거워하기 원합니다. 기뻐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에 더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하나님 우리는 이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경배하게 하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고난 뒤에 오는 영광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 그 영광에 우리가 서 있으며 영광으로 인하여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이 주시는 모든 것이 다 행복이고 주님 주시는 모든 것이 다 축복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지금 이 순간에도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살아가는 이 날이 마지막 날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주님, 우리를 위해 살아가는 것보다 주님을 위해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 마지막 시간을 결코 허투루 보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하여 정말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숨쉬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찬양하며 예배하며 또 하나님 주님 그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의 기쁨을 하나님 우리가 누리기 원합니다. 우리는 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이 어떠한 날인지를 잘 알고 있는 우리의 심령들이 세상의 사람들보다 더 기뻐하기 원합니다. 어떠한 조건도 아니라 우리의 모습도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죄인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며 더욱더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에 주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